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이름이 같은 제자가 많습니다. 시몬이란 이름을 가진 제자가 두 명이 있고, 야곱이라는 이름을 가진 제자가 두 명이 있고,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유다를 포함해서 유다라는 이름을 가진 제자가 무려 세 명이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별명을 불렀습니다. 구분하기 쉽게 말입니다. 우리가 아는 베드로도 본명이 아니라 별명입니다. 반석이라는 뜻입니다. 베드로의 본명은 시몬 바요나, 요나의 아들 시몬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열두 제자 중에 시몬이라는 이름이 있었습니다. 시몬 열심당원, 가나안 사람 시몬, 열심당원 시몬. 그래서 구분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수제자를 반석이라고, 베드로라고도 하고 게바라고도 하고 그렇게 불렀습니다. 두 야고보, 하나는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 다른 한 사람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였습니다. 두 사람까지는 큰 야고보, 작은 야고보 이렇게 구분하면 되는데 이제 세 명 되면은 아주 헷갈립니다. 특별히 가룟 유다가 너무 유명해서 유다라는 이름은 가룟 유다가 독차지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유다가 두 명이나 더 있었는데 그러니까는 이 유다는 별명으로밖에 부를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도마, 그게 본명이 아니고요, 별명입니다. 도마의 원래 이름이 유다입니다. 예후다 도마. 도마라는 무슨 뜻이냐? 쌍둥이라는 뜻이에요. 성경에 보면은 디두모라 하는 도마 나오죠. 디두모라는 말도 쌍둥이고 도마라는 말도 쌍둥이입니다. 마치 게바, 베드로 이렇게 얘기하듯이 말입니다. 일설에 의하면 도마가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예수님과 외모가 제일 닮았대요. 그래서 어두울 때 보면은 어, 예수님인가 할 만큼, 그래서 도마, 디두모, 쌍둥이라고 불렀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laughs> 도마의 원래 이름 유다고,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가롯이 아닌 또 다른 유다가 예수님께 물었다 했던 이 유다는 유다 다대오입니다. 다대오 역시 별명인데, 다대오라는 말의 뜻은 뭐냐면 할머니가 애기 이렇게 안고 엉덩이 두들기면서 아이고 우리 귀염둥이, 아이고 내 새끼, 그걸 히브리어로 하면 다대오입니다. 아, 우리 다대오, 우리 다대오, 다대오. 그래서 모름지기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서 가장 나이가 어렸던 제자가 요한과 오늘 이 유다 다대오가 아니었을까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하는데, 오늘 이 막둥이, 귀염둥이 유다 다대오가 예수님의 고별 연설을 다 듣고 있다가 이제 마지막에 질문을 하는 거예요. 주여, 어찌하여 당신 자신을 우리에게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핵심 질문입니다. 어찌하여 우리에게 나타내시고 세상엔 아니하려 하십니까? 이 질문을 발판 삼아서 예수님께서 대답을 주시는 거예요. 이게 요한복음의 핵심입니다. 요한복음의 증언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요한교회의 중요한 고백의 핵심이 여기 있습니다. 주여, 어찌하여 우리에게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십니까? 저는 본문에 나오는 이 질문이 이천 년 전에 유다 다대오가 한 질문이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오늘 하는 질문이더라고요. 지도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흐릿하지만 핑크색 지도가 중동 지역입니다. 제가 국제이사회로 참여했던 에스더블유엠 그 선교회 그 M센터를 지금 지도상에 아마 숫자가 잘 안 보이실 텐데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지도상에 있는데 제가 이 번, 사 번 M센터를 방문하고 왔습니다. 이 번 이스탄불에 있는 M센터, 사 번 바투미, 조지아 바투미에 있는 사 번 M센터. 제가 오늘 아침에 차 목사님 전화가 아니었으면 일부 예배 못 올 뻔했어요. 그래서 아, 급하게 이제 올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새 집을 다 했는데 일부 때는 뒤에 이렇게 앞에는 괜찮은데 뒤에 몰랐습니다. 목사님 뒤 머리가 왜 그렇습니까? 제가 새 집을 다 이제 없앴는데 하여튼 이 번, 사 번 갔다 오느라고 아, 좀 비몽사몽이었습니다. 근데 여기 여러분 흐릿한 제가 손으로 써놓은 십일이라는 글자가 보이십니까? 흐릿하게 제가 레바논 지역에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 우리 교회가 후원하는 우리 레바논 김영화 선교사님, 이 History Makers라는 공간이 이 십일 번 M센터가 들어가면 좋겠다 해서 제가 김영화 선교사님 옵서버로 오시게 해서 미국에, 미국에서 오신 목사님들, 한국에 오신 목사님들 소개하고 또 다른 이 M센터 선교사님들과 네트워크할 수 있도록 초청을 했습니다.
저는 이스탄불을 여러 번 가봤습니다만 어, 제 그 아내는 이스탄불을 처음 갔거든요. 근데 보고 온 것이, 혹시 공사사진 한번 좀 올려주실 수 있나요? 예, 이건 이제 사 번 우리 바투미 센터인데 이 번 어, 그 우리 이스탄불에 있는 센터도 이제 공사 중이었습니다. 제 아내는 저 소피아 성당 블루모스크 코빼기도 못 봤습니다. <laughs> 멀리 있는 그, 그것도 보지 못하고 이 센터만 방문했는데 아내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너무 행복했어요. 예. 이제 여기서 제자 훈련하고 기도하고 또 찬양할 공간 공사 중인데 함께 기도하면서 참 감동적이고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제 마음에는 오늘 유다 다대오 같은 그런 질문이 생기는 거예요. 주여, 어찌하여 우리에겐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소피아 성당 안 봐도 여기서 이 공간을 보면서 너무 감동이 되는데, 근데 유다 다대오와 같은 질문이 생기잖아요. 주여, 어찌하여 우리에겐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의 증인이 누구였습니까? 베들레헴 한 들판에서 밤에 양치던 목자들이었어요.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은 누굽니까? 이름 없는 여인들이었어요. 당시 법정의 기준에 의하면 증인의 기준이 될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름 없는 목자들, 이름 없는 여인들. 그들이 예수의 탄생과 예수의 부활의 증인이 되는 거예요. 일 번부터 십 번, 십일 번, M센터 다, 다 난민들이에요. 여러분, 일정표 한번 좀 보여주시겠어요? 일정표가 너무 회의적이죠, 여러분. 농담인데 이거 못 받아드시네. 원래 회의를 많이 하면 회의가 들어요. 근데 일정에 일곱 가지 세션인데, 근데 회의를 많이 했는데 그렇지를 않았어요. 너무 어, 기뻤습니다. 각 M센터의 보고를 듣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그 우리 M센터 지도 사진 한번 다시 보여주시겠어요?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몇 번, 저 육 번 그 이라크 북부에 있는 우리 안순자 선교사님과 미국인 남편이 패트릭이라는 남편이 계신 같이 오셨는데, 아, 교인들 데리고 한번 여기 가서 한번 기도로 저 섬기는 교회를 돕고 싶다 하는 마음도 생기고, 카이로 같은 데는 우리가 지난 성탄 헌금 여기 이제 현재 현지 교인 아, 이제 목회자 아, 그 생활비로 보내드렸는데 이곳에 가서도 함께 기도하고 싶기도 하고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어, 뭐, 거기서 기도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여기서도 기도할 수 있겠죠. 에스더블유엠 대표 선교사님인 김준영 선교사님 못 오시더라도 여기 한국본부 스태프분들 많으신데 제가 그곳에서 기도했던 기도의 제목들 여기서 우리 교우들과 함께 기도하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도 어, 듭니다. 감동은 감동이고 기쁨은 기쁨이고 행복은 행복인데 그와 동시에 드는 생각, 유대 다대오와 같은 생각이에요. 이천 년 질문이 아니라 오늘 제가 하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주여, 어찌하여 우리에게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뭐 엠센터가 대단한 곳이 아니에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자스민 혁명 이후에 많은 내전이 있고 그리고 튀르키예에 큰 지진이 나면서 선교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교회 역사가 그렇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오늘 요한복음으로 돌아와서 이 유다 다대오의 질문에 대한 대답을 찾자면 요한복음에서 주신 예수님의 대답이 곧 요한교회의 고백이었을 텐데, 여러분 요한복음 십구 장에 보시면 다른 복음서에는 안 나오고 요한복음에만 나오는 대단히 독특한 용어가 하나 나옵니다. 그가 뭐냐면, 그게 뭐냐면 가이사의 친구라는 표현이에요. 다른 공관 복음서에 보시면 빌라도가 그렇게 역할을 하지 않아요. 그냥 무관심한 사람으로 나와요. 그런데 요한복음에만큼은 빌라도의 얘기가 길게 나옵니다. 여기저기 뛰어다니면서 예수님을 막 석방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요한복음에 나오는데, 근데 십구 장 십이 절에 중요한 용어가 하나 나와요. 유대인들이 당신이 그렇게 예수를 석방하고자 하면 당신은 가이사의 친구가 아니다 얘기를 해요. 그 얘기를 듣고 빌라도가 깜짝 놀라서 자기 태도를 완전히 바꿔버리는 겁니다. 당신은 가이사의 친구가 아니다. 필로스 투 카이사로스. 우리말 성경에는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다 라고 표현했습니다만 가이사의 친구예요. 가이사의 심복이라는 얘기예요. 가이사의 심장과 같은, 오른팔과 같은, 당신이 예수를 처형하지 않으면 가이사의 친구가 아니다. 그러니까 빌라도가 갑자기 태도를 바뀌어서 예수를 처형시키려고 합니다. 바로 이 가이사의 친구라는 개념이 요한복음에 나오는 예수의 친구라는 개념과 대조되는 개념이에요. 여러분, 요한복음은 강력한 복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무슨 메시아다 정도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정도가 아니에요. 이스라엘의 임금이다 그 정도가 아니에요. 예수와 내가 하나고 우리는 예수의 친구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제는 너희를 종이라고 하지 않고 내 친구라 하리라. 그러니까 지금 고별 연설하는 이 시간은 이별의 부산정거장이 아니에요. 제자들이 예수의 친구가 되는 시간이에요. 빌라도를 향하여 가이사의 친구라 얘기하듯이 예수님이 떠남으로 말미암아서 또 다른 보혜사가 오심으로 말미암아서 이제 예수의 제자들이 예수의 친구가 되는 시간이에요. 여러분, 아무리 찬송가 가사라도 틀린 건 틀린 거예요. 예수 내 친구, 그건 틀린 표현이에요. 마음은 알겠어요. 예수는 우리의 친구가 아니에요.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를 예수의 친구로 부르시는 거예요. 주님의 고별 연설은 제자들을 예수의 친구로 불러주시는 시간이에요. 너희가 나의 심장과 같은 존재다. 나의 심복과 같은 존재다. 나의 오른팔과 같은 존재다. 예수의 친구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열두 제자, 우리가 예수를 따라가면 예수의 제자는 우리의 형제가 되는 거예요. 우리도 예수의 친구가 되는 거예요. 오늘 다대오가 묻습니다. 주여, 어찌하여 우리에겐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너희가 나의 친구다. 세상은 예수의 친구가 될 수 없어요. 그러나 예수의 친구가 이제 세상에 예수를 알립니다. 예수께서 이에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리라. 세상은 예수의 친구가 될 수 없어요. 그러나 오직 예수의 제자가 예수의 친구가 되고 그 예수의 친구가 세상에 예수를 알리는 거예요. 이번에 바투미를 가봤더니 그 조지아 정교회가 있잖아요. 예배당에 들어가 봤더니 이 정교회는 항상 그 성자들의 그림을 그려놓고 그 예배당 앞문에 있잖아요. 세 사람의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제일 가운데 베드로의 동생 안드레 그림이 있고, 그리고 왼쪽 편에는 가룟 유다를 대신해서 제자가 됐던 맛디아의 그림이 있고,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 열심당원 시몬, 이 세 사람의 그림이 그려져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조지아 정교회의 전승에 의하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 부활하신 후에 부채살처럼 흩어져서 복음을 전할 때 예루살렘에서부터 이 세 제자가 아까 지도에 보여준 대로 조지아 바투미 북동쪽으로 가서 흑해까지 가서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맛디아와 안드레와 열심당원 시몬, 그 그림을 조지아 정교회 예배당에다가 그려놓은 모습을 제가 보고 왔습니다. 어, 사진을 좀 보여드릴 텐데 이게 맛디아 순교지 사진입니다. 맛디아가 순, 마, 맛디아가 죽은 곳이라고 알려진 곳. 저 어디 있는지 찾으실 수 있겠어요? 한 오십 명 정도가 참석하셨는데 한국에서는 열두 분 가셨고 이제 그 미국에서 한 이십여 명 오셨고, 이 김진영 선교사님이 일 점 오 세 어, 선교사님이셔서 주로 이제 네트워크가 미국 한인교회에 주로 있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인원들은 이제 각 M센터에 있는 선교사님들이신데, 이 기록에 의하면 맛디아가 로마 요새 근경에서 순교했다 하는 기록을 따라 이 사진 찍힌 곳이 그 로마 시대 때 포트리스 요새인데요. 그 맛디아 순교지를 해놨더라고요. 두 번째 사진은 안드레 그 사진입니다. 안드레가 조지아에 왔다 하는 것을 이 조지아 정교회가 기념하는 곳이고, 그리고 마지막 사진은 우리 한 오십여 명이 이 여기가 이제 조지아와 튀르키예 국경입니다. 그래서 저 뒤에는 터키 땅이고 우리가 기도하는 곳은 조지아 땅이고, 아주 상징적인 사진이죠. 저 뒤에는 모스크가 보이죠. 그쪽은 이제 그 터키 땅인데, 말씀드렸던 이 맛디아 순교지와 그 안드레 그 기념 센터가 바로 이 국경에서 멀지 않은 지척에 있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예수의 친구가 세상에 예수를 알리는 거예요. 저는 이번에 난민센터를 갔다 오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희 교회가 북한 선교를 위해서 많이 애쓰는데 우리보다 어쩌면 탈북민 중에서 예수를 믿는, 예수의 증인된, 예수의 친구 같은 아, 그런 사람들이 이 난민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면 정말 위로가 되고 난민들 스스로도 살아나겠다. 탈북민들도. 여러분, 탈북민 여기 한국 와서 정착하면서요, 정말 고생 많이 합니다. 스스로 목숨 끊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 복음을 듣고 변화된 사람, 정말 이 난민들한테 가서, 시리아 난민들, 이라크 난민들, 이란 난민들 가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한다면 정말 예수의 친구가 세상에 예수를 알리는 모습과 같겠다 하는 생각을 좀 해봤어요. 둘째 날 경건회, 아침 경건회 때 제가 기도 인도를 하고 미국 어바인에 있는 베델교회라고 하는 교회 이제 김한효 목사님이 말씀을 전하셨는데 맛디아에 대한 말씀을 전하셨어요. 그래서 같이 우리 목회자들과 선교사님들이 바투미까지 왔으니까 맛디아에 대해서 묵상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포인트는 이거였습니다. 누구는 맛디아가 가룟 유다 후임이라 그러는데 아무튼 열두 번째, 열두 제자의 맨 마지막에 그 자리를 한 사람이에요.
누군가를 대신해서 마지막에 그 자리에 선 사람. 그러곤 성경에 나오는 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다 맛디아에 대해서 몰랐다가 이 바투미에 와서 맛디아 순교지를 만나니까 김한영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신 거예요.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이 시간이 그런 맛디아와 같은 시간이 아닐까. 마지막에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의 제자가 되었는데 그가 어떻게 살았을까? 성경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부채살처럼 예루살렘에서부터 흩어져 나갈 때 충성되게 진실되게 하나님을 섬기며 예수의 뒤를 따라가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여기까지 왔겠죠. 예수의 친구들이 예수를 세상에 알리는 거예요. 저희가 첫째 날 저녁에 이제 그 페르시아권, 아랍권, 튀르키예권 거기서 이제 그 하시는 현지인들 가운데 놓고 우리가 위에서 기도했어요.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어요. 그들한테 이렇게 알려줬어요. 한국교회 재정 후원하는 교회 아니다. 한국교회는 기도하는 교회다. 물론 재정이 들어가지만 우리는 그에 앞서서 기도하는 교회다. 후원 많이 해서 예수의 친구가 되는 것 아니고 교인수 많다고 예수의 친구가 되는 것 아니니 우리 정말 기도하면서 예수의 친구가 되자. 예수의 친구가 예수를 세상에 알리는 거예요. 요한복음에 의하면 예수님은 우리를 그런 예수의 친구로 부르시는 거예요. 요한교회는 우리는 그러한 예수의 친구다. 그걸 고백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보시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죠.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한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요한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친구, 그 말이 이 말인 거예요, 여러분. 예수의 친구가 세상에 예수를 알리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의 친구가 누굽니까? 베들레헴 들에서 밤에 양치던 목자들이에요. 그들이 예수의 탄생의 증인이 되고 그들이 예수의 친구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그 십자가 앞까지 다가갔던 여인들, 다시 사랑하는 마음으로 빈 무덤을 향해 찾아갔던 여인들, 그들이 부활의 증인이 되는 거예요. 그들이 예수의 친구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을 찾아가셨을 때 어떻게 인사하시죠? 우리 한국말 성경에는 평안하냐 그렇게 번역했지만 사실 그 샬롬이라는 말은요, 일상적인 인사예요. 잘 지내지? 별일 없었지? 잘 지냈냐? 그게 예수님의 인사였어요. 샬롬. 평안하냐? 별일 없지? 잘 지내지? 잘 지냈니? 예수님 그렇게 예수님의 친구들을 만나주신 거예요. 잘 지냈니? 별일 없지? 잘 지내니? 이제 예수의 친구들을 아버지께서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들이 예수의 말을 지키는 거예요. 사랑하라 하신 그 명령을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예수의 친구들에게 예수에게 주셨던 그 은혜와 권세와 사랑을 베푸시는 거예요. 이게 요한복음의 복음입니다. 이 세상에 예수가 증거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고별연사에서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라. 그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예수의 친구가 될 때 도마도, 베드로도, 유다 다대오도, 순종과 헌신의 길을 걸어갔던 맛디아도, 안드레도 우리의 형제가 되는 거예요. 오늘 이 유다 다대오, 이 막둥이, 귀염둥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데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물었습니다. 주님, 어찌하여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그런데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뜻이었어요. 좋은 발판을 이룬 질문이었어요. 예수님은 예수의 친구들에게 당신의 뜻과 당신의 은혜를 나타내 보이시면서 예수의 친구들이 이 세상에 예수를 나타내 주기를 간절히 바랬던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요한복음의 강력한 복음을 우리가 다시 듣습니다. 예수와 내가 하나이며 우리가 예수의 친구라는 그 요한복음의 증언, 예수님의 말씀이 곧 요한교회의 고백이었음을 믿습니다. 주여, 어찌하여 우리에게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하는 질문을 마음에 품고 주여, 우리도 예수의 친구가 되어 이 세상에 예수를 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